세 번째, 힘을 다하는 삶. 힘을 다한다는 것은 몸을 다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몸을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우리의 몸의 힘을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어요. 우리 로마서를 보면요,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것이 합당한 예배고, 그 뒤쪽에 보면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라고 얘기해요.
예배.
여러분들, 영적 예배는 우리가 그냥 몸은 안 움직이고 몸에서 뭐는 안 하고 그냥 생각하는 게 영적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의 살아있는 이 육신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지체, 몸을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해요. 오히려 여러분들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체가 불의의 연장이 되지 않고 의의 연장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것이 몸을 다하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